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안디옥 교회의 교리 문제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몇몇 대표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내게 되고요. 하나님의 역사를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했을 때 좋지 않는 일도 보고를 해야 되, 되었습니다. 그 좋지 않는 일이 뭡니까? 유대로부터 온 어떤 사람들의 방문으로 인해서 벌어진 사건인데, 바나바와 바울은 그 유대로부터 온 어떤 사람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에 발생한 심각한 문제를 의뢰해야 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구원을 얻으려면 모세의 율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한 사람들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이와 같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오 절에 보니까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는 것은 마땅하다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유대교에서 개종한 그리스도인이었지만 아직도 율법주의적인 이런 사고에 갇혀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당시에 엄격한 율법주의자였던 바리새파 유대인들에게는 할례가 매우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그들은 할례와 그리고 율법을 주장하는 이런 자들 아닙니까? 이런 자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들이 주장한 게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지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이 명령하신 할례, 이것도 받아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그들은 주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왜 율법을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가 하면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지키는 것이지, 이 말씀을 지킴으로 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기를 원하지, 구원을 위해서 어떠한 우리 인간적인 행위나 선행이나 공로가 들어가지 못한다, 들어갈 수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잘못된 이런 성경의 지식 때문에, 교리 때문에 유혹당하고 시험당하고 이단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알고 바로 깨닫고 바로 믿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잘못된 교리로 말미암아 이단에 넘어가거나 잘못된 신앙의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바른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